안녕하십니까. 어, 체육교사 박상현입니다. 자, 오늘의 수업 주제는 바로 어, 배구 빅발리볼의 심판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빅발리볼은 배구를 변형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규칙들이 배구와 빅발리볼이 규칙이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심판법도 매우 유사하니까 어, 규칙과 심판법을 동시에 잘 배울 수 있도록 해봅시다. 알겠죠? 자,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어, 배구 심판법, 빅발리볼 심판법에 관련된 평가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려줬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저번 영상에 선생님이 심판법에 대한 평가 방법을 올렸습니다. 평가 방법은 열네 개의 심판 카드를 여러분들이 일곱 장을 뽑습니다. 그래서 그 일곱 장을 뽑은 거에서 하나씩 하나씩 그에 관련된 스포츠 상황을 보고 거기에 맞는 심판 수신호를 표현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 선생님이 알려준 심판법의 평가 방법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이 어, 우리 평가 방식을 조금 변경하였습니다. 어떻게 변경했냐면 열네 개의 심판 수신호법 카드가 아니라 열한 가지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열한 가지의 심판 수신호를 정확하게 어, 학습하시면 되고, 그리고 우리가 아까 말했던 앞에 그 자기가 뽑은 심판 수신호 관련 영상을 보는 거를 빼고 자신이 뽑은 카드를 보고 바로바로 어, 심판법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수, 심판, 주심, 수신호 열한 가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먼저 심판 수신호 열한 가지 배우기 전에 갈, 간단한 팁 하나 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수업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심판법을 할 때는 하기 전에 먼저 그 득점 상황에 대해서 어떤 팀이 이겼는지 손으로 가르쳐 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A팀, B팀이 있다. 그러면 A팀이 득점에 성공했다고 하면 A팀 먼저 딱 지적을 해주시고, 그 다음 어, 그 이후에 왜 이겼는지 아니면 어떤 파울을 범했는지에 대해서 어, 심판 수신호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A팀이 어, 경기를 이겼다 하면 먼저 휘슬을 불고 먼저 득점 사항을 말해주고, 예를 들면 터치아웃이면 터치아웃, 어, 밖으로 나갔다고 하면 아웃 수신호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항상 먼저 우리 수신호를 표현하기 앞서 이긴 팀 먼저 표현해주고, 그 다음에 어, 득점이 왜 일어났는지 아니면 어떤 파울을 범했는지에 대한 수신호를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첫 번째 심판 수신호는 어, 서비스, 서브의 허가입니다. 어, 서브는 여러분들 선생님이 경기의 시작이자 첫 번째 공격이라고 했던 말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어, 경기의 시작을 알리는 수신호이기 때문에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따라해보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서브하는 팀을 어, 손끝으로 가르칩니다. 됐나요? 그 다음 서브하는 방향으로, 서브하는 방향으로 팔을 안쪽으로 쭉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연속 동작을 보여주면 예를 들면 이쪽 팀이 서브를 시작한다. 그러면 이, 이쪽 팀을 지적해주고 수평으로 팔을 안쪽으로 접으면서 어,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경기를 시작할 때 정확하게 그 팀을 가르치고 발을 안쪽으로 서브하는 방향으로 접어주시면 정확한 서브 허가에 대한 심판 수신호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 심판법은 바로 볼 아웃입니다. 어, 볼 아웃은 상대방 공격수가 공격을 했을 때 공이 코트 안에 들어오지 않고 코트 밖으로 나가는 경우를 어, 볼 아웃이라 합니다. 그래서 볼 아웃에 대한 수신호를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손의 팔꿈치를 접어서 쭉 올리시면 됩니다. 자, 밑으로 내렸다가 쭉 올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연속 동작으로 한번 따라해 봅시다. 먼저 경기를 이긴 팀, 경기를 이긴 팀이 누굽니까? 그렇죠. 공격수 팀이 아닌 상대방 팀이 이겼으니까 상대방 팀을 이긴 팀이 먼저 득점 상황을 지적해주고 아웃 시그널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수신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수신호는 볼 인입니다. 어, 여러분들 아까는 볼 아웃이 있다면 볼 인도 있겠죠. 그래서 볼 인은 상대방 공격수가 공격한 공이 정확하게 상대팀에 있는 코트 안쪽에 정확하게 터치가 되었을 때 어, 볼 인이라고 합니다. 이때 볼 인의 수신호는 되게 간단합니다. 어, 볼에 떨어진 위치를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번에는 공격수 팀이 공격을 성공한 거기 때문에 공격 이긴 팀을 먼저 득점 상황을 지적해 주시고 볼 아웃된 지점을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연속으로 보여주면 이번에는 어, 다섯 번째 심판법인 식스 히트 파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혹시 배구 경기 중에 몇 번 만에 상대방 코트에 공을 넘겨야 되는지 혹시 아십니까? 그렇죠. 세 번의 터치 안에 상대방 코트에 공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 번 안에 넘기지 못하고 네 번 이상 터치하게 되면 포 히트 파울이라고 적용을 받게 됩니다. 빅발리볼과 배구의 차이는 여기서 나타납니다. 빅발리볼은 다섯 번까지 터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그 터치 안에 상대방 코트에 반드시 공을 넘겨야 되고, 어, 여섯 번의 터치를 이상을 하게 되면 식스 히트 파울이라는 것을 적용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경기 중에 식스 히트 파울을 적용받지 않으려면 다섯 번 터치 안에 공을 상대방 코트로 넘겨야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식스 히트 파울의 표현하는 수신, 수신호법은 숫자 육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 말 그대로 숫자 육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식스 히트 파울을 범한 반대팀의 득점 사항을 먼저 지적해 주시고 그 다음에 심판 시그널인 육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럼 연속 동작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섯 번째 심판 수신호인 터치아웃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터치아웃은 상대방 팀이 먼저 공격을 했을 때 우리 팀의 공을 맞고 나가는 경우를 터치아웃이라 합니다. 이 터치아웃의 심판 수신호는 표현하는 방법은 먼저 손바닥을 쭉 펴서 왼손을 쭉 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 오른손을 밑에서 위로 쓸어 올리시면 됩니다. 대각선으로. 자, 터치아웃을 했다는 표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옆에서 보면 왼손을 손바닥을 거울 보듯이 내주시고 다음 밑에서 위로 쓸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쉽죠? 자, 가면 어, 터치아웃을 한 공격을 성공한 거니까 공격을 한 팀에게 먼저 득점 사항을 얘기해주고 터치아웃 수신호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일곱 번째 심판 수신호인 오버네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네트란 어, 선수의 손이 네트를 넘어서 상대방 코트에 있는 공을 터치했을 때 범하는 반칙을 오버네트라고 합니다.
어, 더 쉽게 설명하면 예를 들어서 선생님 팔이 네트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방 선수의 손이 위로 넘어왔을 때 네트를 넘어서 아직 이쪽 편에서 상대방 팀에 있는 공이 네트를 넘어오지 않았는데 이 네트가 넘어온 손이 공을 터치되었을 때 이거를 오버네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 팀에 있는 공이 네트를 넘어서 넘어오지 않았, 않았는데 내 손이 먼저 가서 터치를 해버리면 오버네트에 대한 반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버네트를 표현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선생님이 어, 왼팔이 네트라고 가정했을 때 밑에서 접어서 팔꿈치를 접어 올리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수평으로 접은 팔꿈치를 다시 보여주시면 이게 네트라고 가정했을 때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심판법을 표기할 때는 이런 왼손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오른손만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그러면 연속 동작을 보러, 연속 동작으로 보여주면 이긴 팀이 먼저 먼저 표현해 주시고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여덟 번째 수신호인 네트 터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트 터치는 공격수나 수비수가 경기 중에 네트를 건드는 경우를 네트 터치 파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격수는 공격을 할 때 네트를 터치하지 않고 어, 공격을 하도록 조심해야 되고, 수비수도 블로킹이나 수비를 할 때 네트를 건들지 않도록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네트 터치를 하는 심판 수신호는 되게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쪽 팀, 선생님이 지금 손이 보이는 팀이 네트 터치를 했으면 어, 네트 터치한 오른손을 터치했다는 모양을 알려주고 그 네트 터치한 선수를 지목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쪽에 A팀이 네트 터치를 했다. 그러면 어, 이긴 팀을 먼저 표시해 주시고 네트 터치 표시해 주시고 네트 터치한 선수를 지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B팀, 왼손에 보이는 이 팀이 예를 들어서 네트 터치 파울을 했다. 그러면 이 팀 먼저 지목해 주시고 네트 터치 해주시고 그 다음에 네트 터치한 선수를 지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아홉 번째 심판 수신호인 홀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홀딩 반칙이란 경기 중에 여러분들이 공을 잡거나 오랜 시간 들어 올리는 경우를 어, 홀딩 반칙을 범하게 됩니다. 홀딩 반칙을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경우가 어떨 때가 있냐면 오버핸드 패스를 할 때 공을 잡아놓고 밀어 올리는 경우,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공이 떨어진 공을 손바닥으로 잡아서 던지는 경우, 이 경우가 대부분 어, 홀딩 반칙을 많이 범하는 경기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홀딩, 홀딩 파울을 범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홀딩 파울을 표현하는 심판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먼저 오른팔을 접어서 살짝 밀어 올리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홀딩 반칙을 하지 않은 팀의 수신호를 이긴 팀을 그 다음에 오른손 잡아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열 번째 심판 수신호는 작전 타임입니다. 어, 작전 타임은 경기 도중에 작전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작전 타임이라고 하며, 작전 타임은 한 세트당 각 팀에 이 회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시간은 삼십 초가 부여되고, 여러분들이 경기가 급박한 상황이거나 작전 타임이 필요하고 작전을 지시하거나 휴식이 필요하거나 분위기가 넘어갔을 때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작전 타임의 심판 시그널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어, 타임의 시간에 T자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손은 펴서 밑에, 오른손은 핀 상태로 위로 해서, 어, T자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작전 타임을 한 팀을 먼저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 팀이 작전 타임을 요구했다. 그러면 T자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이번에는 세트 종료 및 코트 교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세트가 종료되었을 때 수-, 심판 수신호는 양손을 가슴에 올리는데 크로스에서 이렇게 핀 상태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어렵지 않죠? 근데 세트가 종료되고 코트를 교체해야 될 상황이 생깁니다. 예를 들면 일 세트에서 이 세트로 넘어가는 상황에서는 코트를 교체해야 되는데, 코트를 교체하는 심판 시그널은 오른손을 팔꿈치를 접어서 올리고 왼손을 팔꿈치 접어서 뒤로 뺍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반대로 바꿔서 돌리시면 돼요. 그러면 코트 교체의 심판 시그널이 완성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세트 종료와 코트 교체를 같이 하려고 하면 이렇게 연속으로 이어주시면, 어, 세트 종료 및 코트 교체에 대한 심판 수신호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열한 가지 배구나 빅발리볼 주심의 수신호를 배워봤는데 어땠습니까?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죠? 어, 여러분들이, 어, 심판 수신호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 첫 번째로 정확한 의사 전달 능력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표현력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어, 그 수신호를 표현해주고 의사, 의사 전달을 정확하게 해주어야만 경기가 원활히 진행될 수 있습니다. 먼저 득점한 팀이 어딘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상황에 어떤 반칙을 했는지 정확하게 표현해줘야만, 어, 선수들이 원활히 경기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배웠던 거 잘 기억하고 정확한 표현, 정확한 의사 전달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심판법을 배우다 보면 자연스럽게 배구나 빅발리볼에 대한 규칙을 이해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배구 규칙을 이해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니까 열심히 배워서 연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오늘 배웠던 거 잊지 않고 잘 기억해 주시고 마지막 선생님이랑 한번 일 번부터 열한, 십일 번까지 심판법에 대해서 같이 따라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뒤에 이어서 선생님이랑 같이 따라하고, 어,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